새끼뱀이고
뺨이야, 뺨.
뱀이야, 뱀. 치악산 뱀이야.
코브라인데 머리는 잘라버렸어.
애들은 저리가 뱀이 쪽팔려.
코브라? 그 이름도 어마무시한 코브라.
꼬브라.
어, 저 위에도 저기 저기 말았네.
칙. 하여튼 치기 말만 그나면 뒤지는 거야.
그랬나 보네.
말고 올라갔는데 올라간 나무가 죽었어. <laughs>
<laughs> 아이, 고사된 나무가 이거였구나.
이런 집 강하다는데 거의 고생 안 간다는 거야.
응, 아까 훈련대에 안 갔다 하더라고, 고사.
소방관들 비상돼 있을 거야.
불 다 떴을 거야.
근데 씨발 뉴스에선 뻥치길 씨발 제주도를 지하나 제한 전국의 소방차들 다 모였다고 뻥을 때리니 씨발. 니김이 경상도 전라도 경, 경상도 전라도 올라도 앞으로 낚아갔네 이비야. 어휴, 이거 이러면 안 되지. 이게 지금 이거 언론을 또 저거 탄압하는 또 저기 방송에 나가네 또. 항상 말 조심을 해야 돼.
삐 처리해야 돼, 삐 처리.
응. 그거 할 줄 몰라. 그거 귀찮아서 귀찮아서. 그래서 사람 지나갈 때마다 고개 맨날 돌리고 하고 차 지나갈 때마다 고개 들잖아. 그거 자막 저기 성실에서
응, 본명이?
의자도 있고. 이거 내가 공연 강나.
저 삼촌 갖다 놓은 거예요?
의자라고 갖다 놓은 거 삼촌이? 하여튼 삼촌도 이빨이 많이 늘었어. <laughs> 맨 뻥이야. 하여튼 뻥길 따라 뻥길 따라 다들 뻥들만 좋아 좋아. 뻥길 따라 엠티비.
여기도 있잖아, 여기. 여기도 있고.
저건 내가 갖다 놨어.
여기, 여기도 있고.
위에 있는 거.
이것도 회장님이 갖다 놓으신 거야 또?
응, 여기도 있고.
아, 왜 이름 써놔야겠네 또 여기다가.
여기.
이건 내가 박아놓은 건데 저번에 측량하고.
어, 그건, 그건, 그건 해병대 있을 때 박은 것 같은데?
내가 저 우리 공장 다니기 전에 지적공사에 있었지? 저기 아유, 아유.
아, 이거 군대 건데.
아, 군대 거야? 아, 그럼 내가 공병 됐을 때 박아놓은 건가? 아, 아 힘들어.
중대 표시네, 중대 표시.
군, 응.
어, 중대, 중대 표시인가 본데.
그래 해가지고 하나면 중대, 두 개면 제대, 세 개면 연대거든.
까만 거.
아, 우리 회장님께서 또 군사 보안 보안을 또 다 깨고 계십니다. 저는 알고 있어도 얘기를 안 하고 있었는데 군사 보안이 막 노출되고 있는 방송입니다. 이거 큰일 났네. 김정은이 김정은이 오늘 저기 뭐야 무슨, 무슨 비료 공장에 비료 공장에 뭐 행사에 참석했다는데 그게 그때 오월 일일 날 참석한 게 맞는지 아니면 전에 찍어놓은 거 돌린 건지 확실치 않습니다.
나타났다대.
이제 찍어놨던 것 같은데 옷이 옛날 겨울옷이던데?
찍어놨던 거 같지? 괜히 찜찜하니까는 그냥 전에 찍어놨던 거 돌리라 했겠지. 아유, 그러든 말든.
가만히만 봤어, 아침 새벽에 내가.
아유, 아우 대가리 아파. 아우.
나, 나무가 더 많이 죽었지.
허피디가 나라를 구하긴 구했나 본데 어, 막 헛기침도 막 계속 하고 뭐, 뭐 올라가다 자빠지고 못하고.
사례 들렸어, 사례 들렸어.
에?
사례 들렸어요.
이거 돌 삼개 때 돌 딱.
큰일 났어 이제 허피디 이제 오늘 나라를 구했다는 얘기를 벌써 수십만 벌러니 벌써 지금.
이 영양가가 땅에 뭐 있어. 이거 돌 사는
아, 힘듭니다. 삼 번 코스 중간.
어, 두 타이어 갈아야지. 아.
나도 그래, 지금.
다이아?
두 타이어 스베루 해야지.
스베르. 안 되면 조상타. 자전거 못하면 또 장비 탓이라고 또 뭐 스베르 어쩌니. 허피디가 많이 약해졌어. 나라를 구했니 뭐 스베르러니 어쩌니. 아휴.
스베루.
천하의 허피디도 이제 스베르 탓을 하고 나라 탓을 하니 큰일 났구만. 이제 산길 따라의 앞날이 이제 속상해지는구만.
밥 뭐 먹어요?
벌써 밥 타령을 하지 않나 허피디가. 허피디가 이제 갔어. 틀렸어. 지금 열한 시 왔는데 밥 타령 오시니.
그러니까 국물이 넘어야지.
아, 허피디 큰일 났구만.
한번 먹는 거.
밥 타령을 하고 오시니. 밥 타령은 내가 해야 될 건데. 아, 아. 오늘 내 몫까 오늘 내 몫까지 다 오네.
이미 내가 선수 치는 거예요, 미리.
뭐 나라를 구하고 스베르 하고 밥, 밥 타령을 하질 않나?
형이 아무 말 못하게 제가 미리 선수 치는.
<laughs> 내 레파토리를 아예 뭐를 먼저 선방에서 막아버리네. 아무 소리 못하게. 작전에 말려 들어갔네 내가. 그러나 난 핑계거리가 아직도 백이십 가지가 남아있어. <laughs>
아, 이렇게 많이 나요?
핑계 댈 게 얼마나 많은데. 야, 멋지다.
난 아직 멀었어.
반짝반짝 하는 거 아주 기가 막히다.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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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렇게 봐. 허피디가 안 비껴서 이거. 아, 허주비 나는 비껴지냐.
아니? 그 자빠져서 그런 거야, 이거는.
아, 이 자빠지는 거 여기도 그렇고.
네.
아, 씨, 그럼 허피디 안 자빠졌다는 얘기야? 난 자빠지고?
그렇죠.
거기서 영, 거기 영복이 뻗거나 아주 걸레 됐겠네.
<laughs>
맨날 잡혀서.
회장님은 가죽이 없어졌어요. <laughs> 회장님 거.
그래서 악어 갖다 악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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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악어 빨개 벗겨가지고 갖다 끼워놓은 거야? 아우씨.
가죽이 다 달았어요. 회장님 거는.
악어 옷을 갖다 입혀놓은 거야?
리폼했지, 리폼.
아, 이거 어디서 오는 거야 삼촌?
어, 엉클.
엉클이 어디야?
엉클조.
할리족 아니고?
<laughs> 엉클,
바셀, 바셀에.
바셀에서 있어요?
엉클조.
아, 그러면 해줘요?
그럼, 사, 지금 옛날에 삼만 원 했는데,
그 사람 구리에 있나 그거?
얼마?
삼만 원 했었는데 올랐을 거야.
모양은 뭐 원하는 대로 다 해줘요?
그렇지.
그러면 나는 뭘 해야 되나? 오토바이 막 그래야 되나? 할리, 하이빌리스?
어, 그래, 그래. 워낙 생각했고.
아우씨. 으, 같이 가. 나도 이거 해야겠는데? 엉클조야, 엉클조. 할리조가 아니라. 자, 최선수 삼 번 코스입니다. 제일 좋, 할리조가 제일 좋아하는 코스. 최선수 삼 번 코스. 아이, 삼촌 때문에 못 갔잖아 또. 아이.
아, 그건 힘이 모자라면 그대로.
아, 최선수 삼 번 코스. 으차. 어우. 삼촌 때문에 또 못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